안녕하세요. 저는 다섯 살 때부터 교회 생활을 해왔고 다른 교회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구원을 받아서 생활해왔고 열매는 너무 없었는데요. 수원교회에 최근에 다니면서 교제에 붙고 정말 성경대로 가르치면, 가르치며 참된 교회라고 생각이 되어서 교제에도 붙었고 이제 봉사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는 구절로 하여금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뜻하는 것이고 이 구절을 근거로 삼십사 절에 이스라엘의 구원을 본 세대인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종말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다른 교회에서나 여러 교회의 교리를 공부해 봤을 때 이 이야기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칠 년 혼란이나 다른 요한계시록 이야기들에 대해서는 믿음이 가는데 이 부분은 너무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해할 수 없지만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회복된다고 에스겔서의 앙상한 뼈 비유를 기반으로 말씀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마지막 세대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한 걸로 기억하고요. 이것 말고는 다른 믿음의 선진이나 아니면 다른 교회 학파 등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기반으로 종말 시기에 대해서 마지막 세대라며 대략적으로나마 말하는 곳이 있을까요? 많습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 제가 찾아봅시다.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삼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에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그랬죠? 봐요. 그래서 무화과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를 보면은 아, 싹이 나면은 아, 여름이 가깝구나 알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마지막 징조를 다 보면은, 보면은 예수님 재림이 가까운 줄 알아라. 그래서 이걸 무화과나무라는 것 자체를 그냥 일반 나무하고 똑같이 이해해도 내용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무화과나무가, 무화과나무가, 참 이게 무화과나무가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은 여름이 가깝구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징조를 다 보면은 예수님 재림이 가까운 줄 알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 특별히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에 주님이 중요한 것을 담아두신 것이 확실한 거예요. 자, 우리가 좀 이걸 아셔야 됩니다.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을 빼놓고 이해하는 데가 있고 이스라엘이 성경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성경을 보는 게 상당히 달라요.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신학 중에 대체 신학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왜 생기게 됐냐면은, 자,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 오시고 대략 한 삼백오십 년 에베소 공회까지 전부 다 사도에게 배운 속사도라든가 교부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님은 천년 왕국 전에 재림하신다고 항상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사 세기에서 오 세기경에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가 천년 왕국 전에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처음에는 믿었는데 인생 말년에 천년 왕국은 상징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실제 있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천년왕국의 성경의 천년왕국은 상징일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아우구스티누스가 암브로시스에게 배웠는데요. 암브로, 암브로시스가 이게 유대인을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설교 석상에서 유대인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걸 또 닮아서 아우구스티누스도 유대인들은 완고한 사람으로서 축복에서 배제된 사람처럼 얘기를 하고, 그래서 유대인들에 대한 미래 계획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못하게 된 거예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유랑민족이 돼서 나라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백구십 년에, 오백구십 년에 로마 카톨릭이 생기면서 이 카톨릭은, 카톨릭은 이제 아우구스티누스를 중시했기 때문에 아우구스티누스 가르치는 대로 천년 왕국을 문자 그대로 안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유대인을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요. 이제 중세 가톨릭도 유대인은 축복에서 배제된 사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 이제 루터가 나오고 칼빈이 나오고 영국 성공회가 Anglican Church 성공회가 나오고 아나뱁티스트 재침례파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이제 유대인의, 유대인, 유대인에 대한 미래 계획 자체가 중세 카톨릭 신학에 유대인들, 유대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루터와 칼빈 신학, 성공회 신학, 이, 이, 이런 신학에도 뭐가 없냐면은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 계획이 있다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대체신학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replacement, 대체. 그러니까 유대인에게 대한, 유대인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은, 이걸 다른 말로 치환신학이라고. 유대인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은 교회로 넘어갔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축복이 교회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 계획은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은 어디로 갔느냐? 교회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 계획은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학 체계 속에 이스라엘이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칼빈, 칼빈이 이제, 이제 개신교 중에도 아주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잖아요. 그 이제 칼빈 통해서 이제 장로교가 나오게 되는데, 칼빈의 가르침을, 칼빈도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 계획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 가르침 속에 이스라엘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미래에 독립을 해가지고 영원한 축복 속에 들어간다는 걸 미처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빼놓고 성경 이해하니까 계시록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다 성경 강의했는데 계시록은 빼놨거든요. 이스라엘 빼놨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이제 이스라엘을 빼놓고 가르치는 데는요, 뭐 이스라엘이 지금 나라가 됐고 독립을 했고 뭐 무화과나무 비유 이런 데서 전혀 언급을 안 하게 되는 거라고. 그런데 칼빈의 가르침이 이제 영국으로 들어가면은 영국에서 청교도가 생깁니다. 퓨리탄. 청교도들은 지금부터 오백 년 전에도 이스라엘은 회복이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아세요? 그리고 이제 청교도에 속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 잘 아는 존 번연 같은 사람, 천로역정 쓴 사람, 스펄전 목사 이런 사람들이 다 청교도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일단 거듭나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에게, 거듭난 사람에게 거듭난다고 난 다음에 침례받는 게 성경적이라고 해서 스펄전 목사도 거듭난 이후에 유아 세례 받은 사람이지만 거듭난 이후에 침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청교도가 영국 국교도의 박해를 받아서 미국으로 도망가서 미국이라는 나라는 청교도가 세운 나라니까, 그래서 청교도가 세운 나라고, 그래서 미국에는 침례교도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청교도 계통에 속하는 사람들은 천년왕국이 문자 그대로 있고, 왜 이스라엘을 중시하니까 천년왕국이 있고, 그리고 이제 칠 년 혼란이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회복된다, 이걸 이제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장로교 계통의 그런 신앙 말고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문자적으로 회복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당연히 이스라엘 회복을 얘기를 하는 데는 무화과나무 얘기할 때는 우리 이건 이스라엘이라고 항상 얘기를 한다고. 왜? 성경적으로 맞으니까. 이스라엘을 이방인하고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세상 끝날 때까지 안 없어요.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오 장 이십오 장 팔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일반이라 하도다. 십일 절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모압과 세일 사람들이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일반이라 똑같아. 뭐 유대인이 뭐 특별하냐? 이방인하고 똑같아. 이건 완전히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이스라엘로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안 없어집니다. 성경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장 구 절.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아니하, 않으리로다. 이 백성 이스라엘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열국하고 똑같아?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교회하고 똑같아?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있고 이방인이 있고 교회가 있고 지금 세 개가 계속 있는 거예요. 교회는 유대인 중에서 이방인 중에서 구원받은 제삼의 단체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있고 미래에 반드시 회복이 돼요. 그래서 청교도에 있던 올리버 크롬웰 같은 사람, 위대한 시인이었던 그 영국의 밀튼 같은 사람 다 이스라엘 회복을 예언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도 이스라엘은 회복이 된다. 나라가 된다. 이스라엘이 나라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그리고 영국 성공회에 속하는 영국 성공회에 속하는 사람도 지금부터 삼백 년 전에 에스겔서를 얘기하면서 마지막 때 이스라엘은 반드시 회복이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때가 종말때고, 그리고 그때 러시아가 이스라엘 친다. 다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다. 그래서 이제 신학자 중에서 칼 바르트라는 그 신학자도, 신정통주의에 속하는 칼 바르트도 그 이스라엘은 분명히 미래적으로도 이스라엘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체 신학 때문에 그 반유대주의 이것이 씨가 되기도 했다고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무슨 말이냐면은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 계획이 있고 이스라엘은 나라가 된다. 그걸, 그것이 성경적으로 아주 중요한 것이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성경 속에 넣고 이해하는 거하고 빼놓고 이해하는 것은 완전히 달라지고, 그래서 이스라엘 빼놓고 이해를 하는 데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말을 하는데 구체적인 증거를 얘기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을 집어넣고 이해하면은 성경이 쫙 이해가 되니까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난 다음에 환란이 있고 천년왕국이잖아요.
이스라엘이 반드시 회복되는 것이 먼저 있는 거라고. 그래서 성경에서 마지막 때가 되면 이스라엘이 나라가 된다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나라가 되지 아니하면 세상 끝이 안 옵니다. 나라가 되고 끝이 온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게 확실합니다. 성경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일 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방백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는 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악하여 먹을 수 없는 극히 악한 무화과가 있더라. 하나님께서 아주 극히 좋은 무화과와 극히 악한 무화과를 이제 보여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를 잡아갔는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극히 좋은 무화과고, 여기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딱 남겨두신 겁니다. 아주 극히 악한 무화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이제 심판받을 걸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팔 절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 방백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거, 거하는 자들을 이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중에 흩어서 그들로 환난을 당케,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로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치욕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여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예를 들 때 무화과를 가지고서 예를 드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말을 안 들을 때 이스라엘 민족을 설명할 때 무화과를 들어서 예를 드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찾겠습니다. 십삼 장 육 절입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구인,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인 실과가 열면이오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한 포도원 동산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삼 년을 가꾸어도 열매가 안 맺힙니다. 어찌 땅만 버리느냐? 찍어버리라. 금년만 참아주십시오. 두릅하고 거름을 줄 겁니다. 그래도 열매가 안 맺히면 그때는 찍어버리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삼 년 동안 공생애 하시고 난 이후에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삼 년 동안 공생애도 회개치 않는 거예요. 삼 년 반, 반 동안 공생애로 끝이 났잖아요. 이 무화과, 여기 이제 포도원 동산에 무화나무가 뭘 말하는 겁니까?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 삼 년 동안 가꾼 것이 뭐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공생애 하신 거잖아요. 그래도 회개치 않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회개치 않으니까 찍어버려줘서 이 무화나무 누굽니까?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것이 맞잖아요. 이스라엘을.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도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나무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것은 회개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이 망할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근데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무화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이스라엘을 배우라. 이스라엘을. 성경에서 이스라엘이 나라가 되지 아니하면은 주님이 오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은 나라가 반드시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때입니까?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다. 때가 되면 회복되는 겁니다. 때가 됐기 때문에 회복되잖아요. 미가 사 장에서도 마지막 때가 되면 이스라엘 나라가 된다고 돼 있잖아요. 이사야 육십육 장은 이스라엘이 갑자기 나라가 된다고 했습니다. 나라가 됐잖아요. 에스겔 삼십칠 장에는 전도편에 배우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고토에 돌아가서 나라가 되고 예수님이 임금된다고 돼 있잖아요. 예수님이 임금되는 게 바로 천년왕국 시작이거든요. 그 천년왕국이 되기 전에 이스라엘이 나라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종말에 대한 징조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읽어보면은 처처에 자칭 예수가 많아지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과 온역이 있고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고 복음이 전세계에 전파된다고 말씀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이십사 장 십오 절 이하는 거의 다 지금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징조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래서 주님께서 특별히 무화과를 딱 찍어서 얘기하신 이유가 뭡니까? 종말의 징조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그걸 말씀하시는 거고, 그래서 이것은 이스라엘을 대체 신학을 받아들이지 않고 치환 신학을 받아들이지 않고, 즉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축복이 교회로 넘어갔다고 가르치는, 가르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우리하고 똑같이, 우리가 보는 거 똑같이 이스라엘은 나라가 되고 그 다음에 칠 년 혼란이 있고 천년왕국이 있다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런 것이 얼마나 많은데요. 여기 지금 질문하신 분이 아, 그런 거 못 봤다. 그거 여기 치환 신학을 받아들이는, 대체 신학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무화나무 뭐 이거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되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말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 되시죠? 지금 이스라엘이 문자 그대로 회복된다고 말하는 데는요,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다른 교회 학파 등 무화과나무 비유를 기반으로 종말 시기에 대해서 마지막 세대라며 대략적으로 말하는 곳이 있을까요? 치환 신학을 주장하는 데를 제외하고는요, 이스라엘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그걸 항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거, 이건, 이런 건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테니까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천년 왕국을 문자적으로 안 믿는 데도 꽤 있더라고. 그리고 환란이 있다는 것도 안 믿는 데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는 걸 뭐 전혀 생각 안 하는 데도 꽤 있어요. 이스라엘은 회복됩니다. 회복됐고, 그리고 마지막 징조를 우리가 다 보는 시대, 우리가 주님 오실 날과 시는 모르지 않습니까? 모르는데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시대에 산다는 건 너무 확실하잖아요. 요즘 좀 실감 나지 않습니까?